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에는 나의 발견과 위로하기로 간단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제3강에서 구체적 실습을 할 계획이고요. 이번 시간에는 신문지를 이용한 표현하기로 미술 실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실 일은 첫 번째로 신문지에 현재 떠오르는 부정적 단어, 문장 등을 적어서 그림과 함께 표현합니다. 기분 나쁜 일들 거의 다 적으시는 거예요. 안 좋은 것만. 두 번째로 글과 단어를 쓴 신문지를 마음 청소하는 기분으로 찢어보기를 합니다. 세 번째, 찢어서 만들어진 신문지 조각을 바닥에 깔고 걷거나 앉거나 눕기를 하여 봅니다.
지키소서, 지키소서, 거두시소서.
그 이후에 내담자에게 현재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 등을 묻기 합니다.
마무리 단계로 찢어진 신문지 조각을 봉투에 넣어서 공 모양으로 만들어 제기차기나 여러가지 놀이를 하는 등으로 라포 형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. 제3강에서 나의 발견을 위로하기에 관한 구체적 실습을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